송화, 송쌤과학 송쌤입니다. 물질이 뜨고 가라앉는 원리를 부피 또는 질량만 가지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과학자들은 물질이 뜨고 가라앉는 성질을 밀도를 이용하여 설명하였습니다. 밀도는 일정한 부피에 해당되는 물질의 질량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물질은 고유한 밀도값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밀도는 끓는 점과 어는 점처럼 물질이 가진 성질 중에서 다른 물질과 구별되는 고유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물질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은 물의 밀도를 측정하는 실험을 통해 밀도는 물질의 특성임을 확인하는 실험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다 같이 즐거운 실험의 세계로 빠져보도록 할까요? 자, 물의 밀도를 측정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커, 스포이트 또는 피펫이 필요하고요. 눈금 실린더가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십 밀리리터짜리 눈금 실린더를 준비했고요. 전자저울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밀도를 측정할 물이 필요합니다. 자, 빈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영 점을 맞춰 주셔야 되고요. 이 상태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십칠 점 구 그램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눈금 실린더에 물이 십 밀리리터가 들어가게끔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대략적으로, 어, 조금씩 채워 넣으면 되고요. 거의 다 넣기 직전에 눈의 높이를 액체와 수평으로 하고 액체의 오목한 면이 십 밀리리터에 오도록 물을 넣겠습니다. 그래서 딱 십 밀리리터가 되는 지점 근처가 이제 액체의 높이에 맞게끔 둬야 되겠죠. 어, 요 상태에서, 어, 물을 천천히 넣습니다. 액체의 오목한 부분이 십에 오도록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십 밀리리터의 물이 들어있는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십칠 점 구 그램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후 물이 들어있는 눈금 실린더에서 빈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빼주게 되면은 물의 부피가 십 밀리리터일 때의 물의 질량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눈금 실린더에 물 십 밀리리터를 더 넣어서 물의 부피가 이십 밀리리터가 되게 맞추겠습니다.
역시 비슷하게 넣어주면 되겠고요. 이십 밀리리터가 될 때 액체의 높이와 내 눈의 높이가 수평이 되게끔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액체의 오목한 부분이 이십 밀리리터에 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메니스커스를 고려해야 되는 거예요. 거의 다 왔을 때는 한 방울씩 천천히 떨어뜨리도록 합니다. 네, 됐습니다. 자, 물 이십 밀리리터가 들어있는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십칠 점 구 그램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후 물이 들어있는 눈금 실린더에서 빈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빼주게 되면은 물의 부피가 이십 밀리리터일 때의 물의 질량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삼십 밀리리터까지 물을 넣은 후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하면은 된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삼십 밀리리터까지 물을 넣었습니다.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십칠 점 구 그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후 물이 들어있는 눈금 실린더에서 빈 눈금 실린더의 질량을 빼주게 되면은 물의 부피가 삼십 밀리리터일 때 물의 질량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험을 잘 보셨나요? 물의 부피가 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일 때의 질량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의 질량을 부피로 나누어주게 되면은 일정한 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의 밀도가 약 일이 나옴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앞으로 액체인 물질이 일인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은 물이라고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도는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입니다. 모르는 미지의 액체의 밀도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물의 밀도를 구하는 실험을 같이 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송박!